안녕하세요, 이공계아재입니다. 매크로 vba 이 강이 좀 늦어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밌게, 쉽게, 그리고 전달력을 높일 수 있을까 하고요. 그렇지 않아도 안 좋은 <laughs> 머리로 말이죠, 고민하다가 이 강이 좀 늦어졌습니다. 물론 집에서 마누라에게 안 쫓겨나기 위해 생업도 좀 바빴죠. 자, 먼저 이번 강의에서는 다른 시트들의 값을 불러와서 한 시트에 붙이는데 변수 선언하는 부분, 반복문, do while 루프문과 for next의 차이, 이벤트란 무엇인지, 두 이벤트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지, 그리고 치킨 이벤트에 대한 설명도 있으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시트별로 있는 데이터들을 조건부로 한 시트에 불러오는 vba 매크로 예제인데요. 읽기 전용으로 이 파일을 또 열었습니다. 먼저 실행을 해보면 다른 시트들의 내용, 즉 각 매장별로 들어온 발주 내용을 한 군데로 모으는 겁니다. 이 예제들을 보시면은 왼쪽 위의 파일에서 메뉴, 개발도구, 디자인 모드 클릭 후 저 command 버튼을 더블 클릭하시면 코드를 보실 수 있고요. 또 Alt 에프 십일을 눌러 코드를 보시려면 메뉴, 개발도구, 디자인 모드 클릭 후 command 버튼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후 사전순에서 이름을 잘 기억을 하신 다음에 Alt 에프 십일을 누르신 후 왼쪽의 프로젝트 탐색창에서 현재 보고 있는 시트의 이름이 메인이니까 탐색창에서 메인을 더블 클릭 후에 오른쪽에 뜨는 창에서 왼쪽 상단의 콤보 박스 클릭 후 아까 전에 봤던 command 버튼의 속성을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 콤보에서 클릭을 선택. 자, 여기에서 클릭을 하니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자세히 가만히 보시면은 더블 클릭, 마우스 다운, got focus 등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여러분이 엑셀에서 키보드를 누르거나 마우스를 움직이면은 엑셀에서는 기다리고 있다가 여러분이 명령을 내렸을 때 그 동작을 구분하고 움직이기 위해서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이것을 이벤트라고 합니다. C를 공부하신 분이 계시면은 인터럽트라고 볼 수 있겠죠. 여하간 이렇게 해서도 해당 코드를 보실 수 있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command 버튼을 더블 클릭해서 보는 거하고 Alt 에프 십일 키를 눌러 해당 코드를 찾아가는 것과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아셨을 겁니다. 또한 디자인 모드를 해제를 하시면은 명령 버튼이 실행이 가능한 상태가 되죠. 이 command 버튼 추가는 vba 일 강에서 앞부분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메뉴에서 개발도구 삽입 클릭 후 ActiveX Control에서 command 버튼 클릭 후 원하는 곳에서 드래그 하신 다음에 command라는 명, 영어를 한글로 바꾸려면 디자인 모드에서 명령 단추 위에 마우스 가져가 우클릭, 뜨는 팝업 메뉴에서 속성 선택 후 사전순에서 캡션 부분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command 버튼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는 위에서 언급했듯이 해당 코드를 찾아가기가 수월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응당 매크로를 배우신다면 프로젝트 탐색창 이벤트가 뭔지 아셔야 해서 잠깐 짚어봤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와서요. 오늘의 코드 중 중요한 부분은 각 시트별로 돌아가면서 이름을 읽어드려야 하고요. 반복이라고 하는 do while 루프문이 들어가는데 조건을 보시면 시트의 개수만큼 반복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K의 값을 일씩 증가시켜 줘야 합니다. 그래서 K는 K 플러스 일이라고 있죠. do 루프가 한 번 돌면 K는 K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일에다가 일을 더 더해 가지고 이가 되고, 이 원리로 K를 루프가 돌 때마다 일씩 증가시켜가며 시트의 개수만큼 반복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요? 바로 이 do while 루프문 안에 있는 코드를 반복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K는 K 플러스 일이라는 조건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 이미 K는 일이라고 입력을 하고는 바꿔주는 명령이 없으니까 K는 계속 일이고 따라서 K가 sheet 점 count인 시트의 개수가 될 수 없으니까 이 조건을 만족을 못하므로 영원히 끝나지 않는 루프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강제로 종료하기 전까지는 얘는 대답 없는 멜로디가 되는 거죠. 노랫말 가사처럼. 이 부분이 for next문하고 크게 틀린 부분이고요. do 루프문 사용 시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면서 당근을 줘야 하는 고집센 당나귀 같은 녀석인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코드를 보시면은 시트 이름을 하나대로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읽어 드리는데, 시트의 이름이 메인과 같지 않다면 이건 무슨 말일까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시트의 이름입니다. 지금 현재 시트는 피해 나가라는 뜻이 되죠. 이 if문이 없고 조건을 안 걸면은 자기가 자기 값을 읽게 되면요, 뭐 한마디로 뒤죽박죽 되는 거죠 뭐. 그럼 이제 자기 시트는 피해 나가는 게 되고요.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읽어드린 시트에서 데이터를 하나하나씩 읽어 드려야겠죠. 여기서도 하나씩 증가해가며 반복하며 데이터를 읽어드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역시 반복문인 do 루프문이 필요로 하게 되는데, 자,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현재 읽은 시트에서 D열에서 데이터 값이 비어있지 않다면까지 M만큼 반복을 하며 읽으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실행 중인 시트에 B열, D열, F열에 넣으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M의 값은 가만 보시면 처음 do 루프만 빼, do 루프문 안에서 사라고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읽어드리는 시트가 바뀔 때마다 사가 되는 거고요. 바뀐 시트마다 사 행부터 일씩 증가하며 읽으라는 얘기가 되죠. 그러면은 값을 받아들이는 씨엔티는 어떻게 될까요? 저 변수요. 씨엔티는 메인 시트에서 입력을 할 때마다 일씩 증가시켜 버리면 되니까 저 위에서 행의 수를 제가 지정을 했죠. 그리고 시트에서 입력을 받을 때마다 일씩 증가를 시켜 버리니까 저 루프문, 즉 값을 입력을 할 때마다 증가시켜 버리면 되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남은 코드들은 대충 눈치로 아실 것 같은데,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도 돌보겠다는 정신으로, 자, 저희가 중학교 때 잠자면서 배웠던 변수라는 녀석, 일 더하기 네모는 오라고 할 경우 네모가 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컴퓨터에 내가 변수를 쓸 건데 정수형으로 할 거야 라는 뜻이 되고요. 문자형은 스트링, 소수점의 경우는 float, double이 있고요. 정수형도 integer와 롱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do event라는 녀석이 있는데, 초반에 설명드렸던 이벤트 혹은 인터럽트라는 개념도 좀 섞여 있어요. 엑셀이 코드를 실행하면서 화면을 스크롤 할 건지, 키보드가 눌렸는지, 사용자가 윈도우에서 다른 창을 눌렀는지 등 많은 처리를 하는데, 이것들을 메모리에 쌓아놓고 기다리면서 제가 만든 코드들을 먼저 실행을 하는데요. 그래서 메모리에 쌓인 작업을 뒤로 밀어버리게 돼서 엑셀에서 데이터가 많을 경우 응답을 응답 없음으로 메시지가 뜨거나 뒤로 밀려버린 작업 때문에 엑셀이 뻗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에게 이 코드들을 실행하되 들어오는 명령들을 실행을 하면서 내 코드도 처리해라, 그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강의 중에서 팁 네 번째인 유튜버가 자막을 보며 방송해야 할 경우에 팁도 다운받아서 보시면은 같은 원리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에서 주석은 싱글 따옴표 혹은 single quotation으로 돼 있는데요. 엔터키 왼쪽 옆에 있습니다. 코드에서 초록색으로 된 설명을 주석이라 하고, 샘플은 제 영상 설명란 혹은 지금 제 밑에 나가는 주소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최대한의 전달력을 높이고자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구독자가 오십 명이 되면 추첨을 해서 한 분에게 치킨 기프티콘을 전달하고자 하니까 구독을 누르시는 분들께서는 유튜브 아이디를 공개로 설정하세요.
유튜브에서 제가 아이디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상 밑에 필히 카카오톡 아이디나 메일 주소 혹은 연락 가능한 연락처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강의에는 많은 초보자분들이 몰라서 힘들어하는 디버깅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바이.